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대자동의 신축 빌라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총 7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4층짜리 건물로 되어 있는 신축 빌라, 대단지 빌라입니다. 그래서 타입이 각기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요. 저는 분양 사무실을 쓰고 있는 현장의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띄움 시공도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좌측편에는 신발장 3개의 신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전신 거울도 해놓으셔서 나가실 때 또 한 번 더 옷 매무새를 추릴 수가 있습니다. 중문은 남색 톤으로 4연동 중문 슬라이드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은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템퍼보드까지도 곳곳에 포인트를 주고 있는 상황이네요. 구조가 굉장히 독특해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바로 이제 거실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거실이 굉장히 넓어요. 한 3m 50 정도의 거리가 나오시는데요. 아트월 같은 경우는 대리석 느낌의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아트월 시공이 되어 있네요. 당연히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소파월 같은 거리도, 소파월 공간도 뒤쪽도 굉장히 깔끔하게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저게 원목 재질로 되어 있는 느낌인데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이렇게 4, 5인 소파가 딱 들어맞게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한데요. 거실에서 바라보는 주방 한번 볼게요. 우측편이 들어온 입구고요. 주방이 이렇게 좌측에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굉장히 독특한 구조예요. 그래서 식탁은 이쪽에다가 놓으시면 되시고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에 조금 수납 공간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요. 그래도 뭐 수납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이 키 큰 장 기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하부장 쪽은 남색으로 투톤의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싱크대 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주방 창까지 또 나와 있어요. 그리고 3구 쿡탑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까지 또 완벽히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반대편 쪽에 이렇게 냉장고짜리 2대 놓을 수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우회 쪽에 상부장에도 다 수납할 수 있게끔 공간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크게끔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이렇게 놔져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깔끔하게 수납하거나 아니면은 이쁘게 꾸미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구조가 굉장히 독특해요. 거실과 주방, 그리고 또 별도의 이제 들어오는 복도라고 해야 되나요? 저게 거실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템바보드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이쁘게 인테리어 돼 있네요. 안방 사이즈 굉장히 커요. 이 정도 침대 놓고 붙박이 하시고 다 하셔도 문제 없을 정도로 한 12자, 13자, 13자, 12자 정도까지는 나오겠네요. 그래서 여기 현장의 특징, 방이 굉장히 큽니다. 거기에 비해 분양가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부부욕실인데요. 미끄럼 타일 방지 시공이 깔끔하게 돼 있으시고요. 위쪽 느낌. 부부욕실에 해바라기 샤워대가 있어요. 그만큼 굉장히 부부욕실에 신경을 썼다는 거죠. 공간 활용할 수 있게끔. 여기 대자동, 서울 은평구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오시죠. 사실상. 가격도 저렴하시고요. 집도 크고요. 실입주 또한 저렴합니다. 이게 방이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 방 크기가 똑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안방 사이즈입니다. 보편적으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방들이 굉장히 작아요. 하지만요, 여기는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이요. 그냥 안방 사이즈예요. 그냥 여기는 안방이 세 개가 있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구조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데요. 집 굉장히 커요. 그리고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인데 방은 파스텔 톤의 하늘색 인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네, 세 번째 방인데요.
뭐 사실상 크기를 말씀드려도 뭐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안방 다 똑같은 사이즈예요. 이렇게 안방 같은 세 개의 방이 있는 사이즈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구조도 굉장히 좋은 구조, 집도 굉장히 넓어요. 보시다시피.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또한도 바닥도 깔끔하게 시공이 돼 있으시고요. 화이트 톤에 뒤쪽은 템바보드로 해가지고 이쁘게 시공이 돼 있네요. 나무 원목 느낌으로 해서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돼 있습니다. 당연히 해바라기 샤워대. 조금 아쉬운 거는 이쪽에 이제 파티션을 해가지고 물튀김 방지, 그거는 추후에 입주하시고 별도로 시공을 하셔도 괜찮으시니까요. 그렇게만 해놓으시면은 안에 공간 굉장히 넓어요. 화장실이 이렇게 넓은 데는 저도 처음이네요. 방 크고요. 화장실 크고요. 굉장히 구조도 깔끔하게 잘 뽑혀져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현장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